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엑스알피고요. 오늘 날짜 삼월 삼일 현재 시간 오전 일곱 시 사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 사천삼백사십이 원, 전일 대비 삼십삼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는 사천사백사십 원, 저가는 삼천이백삼십이 원, 거래량과 거래대금 매우 좋고요. 지금 업비트 기준 일 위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비축금 관련 이제 트럼프 발표가 나오면서 지금 요렇게 엑스알피, 비트코인, 에이다, 솔라나, 이더리움 요렇게 다섯 가지가 지금 미국 비축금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다라는 트럼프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어제 새벽부터 갑자기 급등을 하면서 지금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어, 오늘은 사천오백 원 선에서 전 사천육백 원 선까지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꼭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공유방 자료 제가 어제 오전에도 말씀드렸죠. 비축금 관련 이슈가 있습니다. 매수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방송에서도 부-, 어, 방송 제 거 보시면 그러니까 이런 공유방 자료나 저희 자료 같은 거, 정보 같은 거, 방송 같은 거 보신다면은 좀 더 빠르게 정보 캐치하셔서 남들보다 빠른 매수하셔서 수익 많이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재 공포지수 아직까지는 똑같습니다. 이십이 포인트로 아직 공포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 지금 십사 포인트로 떨어지면서 아예 비트코인 시즌으로 넘어간 상황이고요. 어, 지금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지금 해외에서는 삼십이 달러, 아, 삼십이 퍼센트까지 상승했고 삼 달러를 목전에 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도미넌스 같은 경우는 지금 오십구 점 육 퍼센트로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해외 차트 보시면은 굉장히 크게 이 점 이 달러 수준에서 지금 거의 삼 달러는 찍고 내려온 상황이라 어, 다시 삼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는 모습 보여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현재는 이 점 팔구 달러, 거의 이 점 구 달러 수준이니까요. 삼 달러 다시 돌파 시 진짜 포모가 엄청나게 또 터질 예정이니까요. 요거 대, 어, 대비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김반장 자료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트 일 기본편부터 파트 오 주요 경제지표까지 백오십 장이 넘게 있는 자료입니다. 요거 셀프로 혼자서 해보실 수 있게끔 만든 자료고요. 혼자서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그리고 차트 분석, 어, 그리고 보조지표 활용까지 혼자서 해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 공유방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타인에게 의존하시는 것보다는 혼자서 진행하시는 게 더 성과가 좋으니까요. 그리고 다섯 번 정도만 읽어보시면 혼자서 가능할 정도입니다. 그렇게 쉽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차트 분석, 코인 용어 정리, 기술적 분석, 지지와 저항, 추세, 추세선, 추세대, 거래량 패턴 분석, divergence에 의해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 이론, 일목균형표, 피보나치 되돌림, 김치 프리미엄과 역프리미엄, 나스닥과 비트코인의 관계, 자금순환 랠리, 블록체인의 개념, 디파이, 엔에프티, 디아이디, 암호화폐 종류까지 꼭 필요한 자료들만 압축해서 넣어 놓았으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새로운 미국 전략적 준비금 계획에 암호화폐 다섯 개 포함됐다. 엑스알피 역사는 삼월에 반등을 암시한다. 도널드 트럼프가 이런 조치를 취하면 엑스알피가 빠르게 회복될 것. 기사 세 가지 갖고 왔고요. 상세하게 읽어보기 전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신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란 있습니다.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만 김반장이 초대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정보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제 정보와 자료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는 해외에서 가져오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분석가들과 트레이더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정보인 만큼 공유방부터 제일 먼저 전달 드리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중들이 알기 전에 미리 매수하셔서 수익 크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방송보다 뭐 빠르면 다섯 시간 정도 차이가 난다. 왜냐면은 공유방이 제일 우선적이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전체적인 코인 정보와 급등 코인의 정보, 단타 추천까지 김반장이 직접 공유방 통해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김반장과 함께 하신다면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누리시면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트럼프 새로운 미국 전략적 준비금 계획에 암호화폐 다섯 개 포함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 솔라나, 카르다노를 미국 암호화폐 전략적 준비금에 포함할 다섯 가지 디지털 자산으로 발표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다 자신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인, 어, 지금 이제 통해 일요일 게시물을 통해 이 계획을 공개하며 대통령 실무그룹이 보호구, 고, 보호구역을 창설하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이 이니셔티브의 목적이 글로벌 디지털 자산 시장에 미국이 입지를 강화하고 암호화폐 산업에 육성하는 것이다 라고 밝혔고요. 미국이 세계의 암호화폐 수도가 되도록 만들 것이며 우리는 미국이 다시 위대하게 만들 것이다. 그리고 당연히 비티씨, 이더리움은 다른 귀중한 암호화폐와 마찬가지로 리저브의, 리저브의 핵심이 될 것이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도 좋아한다. 이렇게 글을 마쳤고요. 어, 소셜 떠 있는 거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원본이고요. 요거는 이제 제가 번역한 본인데, 미국 암호화폐 보호구역은 바이든 행정부의 수년간 부패한 공격 이후 이 중요한 산업에 격상시킬 것이다. 그래서 제 디지털 자산에 대한 행정명령을 어, 대통령 실무그룹의 엑스알피 솔라나 에이다를 포함하는 암호 전략 보호구역으로 나아가라 지시했다. 지금 여기는 이더리움이 없는데요. <laughs> 어, 지금 조금 이 사람이 놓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총 다섯 개가 준비금으로 이제 된다라고 해서 아까 거래소 보셨다시피 다섯 개가 지금 급등을 했다. 이게 어제 정보로는 어, 준비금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다. 어, 아마 월요일날 발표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일요일날 급습을 했습니다. 그래갖고 일단은 그렇게 정보를 제가 방송을 통해서 어, 준비금 이슈가 있으니 대비하라 라고 얘기를 해드렸었는데, 이때 매수하신 분들은 어, 저한테 커피 쏘세요. 공유방에 계신 분들. <laughs> 농담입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역사는 삼월 반등을 암시한다. 삼월 엑스알피 가격에 대한 역사적 추세는 흥미로운 사실을 보여준다. 지금 네 번째로 큰 암호화폐인 엑스알피는 다양한 거시경제적 우려로 인해 전체 암호화폐 시장이 매도 압박을 받으면서 이월을 약 삼십 퍼센트 하락한 가격으로 마감했다. 엑스알피 가격은 이월에 눈에 띄는 하락세를 보였는데, 이는 광범위한 암호화폐 매도가 시장이 위험한 자산에서 벗어나게 했기 때문이고, 엑스알피는 올해 초에 훌륭한 출발을 했으며 현물 암호화폐 이티에프에 대한 낙관론과 유리한 규제 전망 속에서 지금 칠 년 만에 최고치인 삼 점 삼구 달러까지 급등했었다. 일월의 상승은 사십오 퍼센트 상승했었고요. 십일월부터 강세를 보이며 이십사 년 마지막 두 달 동안 이백팔십이 퍼센트, 육 퍼센트 상승했고 일월에는 사십오 퍼센트 상승했었다. 이월에는 가격이 하락하여 이십사 년 십일월 이후 처음으로 하락세를 보였으며 엑스알피는 약 삼 달러에서 이 달러 이하로 하락하여 이월 이십팔일 일 점 구오 달러까지 떨어졌다가 회복했다. 지금 역사적으로 이월은 거의 안 좋았다. 어, 모든 뭐 거의 암호화폐 자체가 이월은 거의 안 좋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뭐 이 자료 한번 보시면요. 엑스알피 관련 자료거든요. 일월 달에는 에버리지가 지금 이천십사 년부터 에버리지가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이월은 사, 마이너스 사 퍼센트, 그 다음에 삼월은 플러스 십구 퍼센트, 뭐 사월은 플러스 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지금 이월을 빼고는 이월, 뭐 유월 빼고는 쭉 좋은 영향을 플러스로 계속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이 역사적 반복 패턴 기억하시면서 대비하신다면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이런 조치를 취하면 엑스알피가 빠르게 회복될 것이다. 지금 삼월 칠일 날 또 이제 정상들 이십오 인의 어, 암호화폐 관련 종사자들, 뭐 높은 사, 양반들 다 모여서 규제 규정을 바꾸기로 했는데요. 이때 에스이씨가 이제 리플에 대한 소송을 철회하도록 지시한다면 가격이 엄청난 급등을 할 수 있다. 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암호화폐 시장을 활성화하려면 에스이씨에 미국 리플에 대한 소송을 철회하도록 지시해야 한다. 암호화폐 시장은 최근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하락 추세가, 하락 추세로 인한 이십오 년 처음으로 팔만 달러 이하로 떨어졌다. 지금은 아니죠. 에스이씨는 최근 암호화폐 회사에 대한 여러 소송과 조사를 기각하여 규제에 대한 접근 방식의 변화를 시사했으며 엑스알피 크립토 울프는 암호화폐 분야에서 가장 주목받는 사건으로 여겨지는 리플 소송을 기각하면 회복이 시작될 수 있다. 아니요, 이미 준비금 때문에라도 지금 <laughs> 굉장히 상승하고 있고, 이거 지금 뭐 에이다 같은 경우는 지금 창립자 호스킨스가 브이아이피를 만나러 이미 떠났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더 좋은 발전 가능성이 있다. 일단 소송이 끝나면은 저는 제일 좋은 게 아이피오와 지금 이티에프가 굉장히, 어, 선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리플이 먼저 좋은 자리를 선점할 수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도모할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트럼프 성격상 진짜 철회를 하라고 지시할 수 있는 점, 그리고 준비금으로 뽑혔는데 소송을 계속할 수 있을까요? 에스이씨에서 저는 이번 주, 저는 육 일부터 엄청난 삼월 십사일까지 엄청난 이슈들이 빵빵 터진다고 말씀드렸죠. 이 주간에 종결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니까요. 빨리 대비하시면서 빨리 매수하시면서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많은 수익 가져가시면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고요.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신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란 있습니다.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만 김반장이 초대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정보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제 정보와 자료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는 해외에서 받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없이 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분석가들과 트레이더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만큼 꼭 활용하셔서 공유방 활용하셔서 남들보다 빨리 매수하시면서 수익 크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체적인 코인 정보와 급등 코인의 정보, 단타 추천까지 김반장이 직접 공유방 통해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활용하시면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부자 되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링크 있거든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정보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 링크 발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